이에프를 접는 선으로 하여 어, 꼭지점 A가 변 비씨와 E에서 만나도록 접었다. 접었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얘를 지금 접어서 일로 간 거죠, 얘가. 길이는 필연적으로 같을 겁니다. 그럼 단위 생략하고 쓰면 지금 이게 십사란 얘기고, 그죠? 그 다음에 애초에 이쪽은 십육이라고 지금 주어졌어요. 안 주어져도 구할 수 있지. 뭐, 아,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안 나왔구나. 네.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이런 삼각형이 작성이 될 거예요. 지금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는 얼마입니까? 그럼 삼십이겠지. 이거 이렇게 펼치면 이게 한 변의 길이니까 일단 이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삼십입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마지막에 이씨의 길이를 물어봤는데 이씨의 길이를 한 번에 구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저라면 비이를 먼저 구할 것 같아요. 이거 x라고 두고, 그리고 한 변의 길이 삼십에서 그냥 x 빼버리면 되겠죠. 그럼 세 각 중에 내가 알고 있는 각이 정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육십 도 아니야 그냥? 그럼 얘를 기준으로 코사인 법칙을 써야죠. 얘를 기준으로. 어, 공식은 뭐 여러분들 편한 대로 작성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그럼 저는 변의 길이 기준으로 공식을 작성을 해볼게. 마주보는 변의 제곱은 양옆변. 꼭 두 변의 길이랑 끼인 각이 주어질 때만 코사인을 쓰는 건 아닙니다. 끼인 각이 아니어도 쓰는 경우가 있다라고 했죠. 자, 이거 제곱은 나머지 두 변 길이 제곱의 합 빼기 이 곱하기 양옆변. 자, 이 곱하기 양옆변 하면 삼십이 엑스, 그 다음에 끼인 각의 코사인 값, 코사인 육십 도니까 이분의 일. 자, 뭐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, 자, 저거 십사 제곱 넘기시면 이렇게 될 것 같아. 음. 맞죠? 자, 이거 합차 공식. 물론 제곱을 하셔도 됩니다. 계산이 빠른 분은. 이렇게 쓰시면 이건 삼십이고 이건 이니까 육십이죠. 자, x는 그러면 십 도는 육이 나올 것 같아. 십 도는 육이 나올 것 같고, 어, 어느 게 나와야 맞겠니? 네, 십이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십. 여기가 딱 십이면 여기는 이십 나오면 되겠죠? 아, 육? 육이다 라고 하면 음, 두 개가 나왔는데 아, 육이면 음, 이게 지금 이 그림에서 좀 설명을 드리면 이게 십사가 여기가 x예요. 이쪽 십육이야. 이렇게 두 개가 나올 수밖에 없어. 여기는 육십 도로 일정하지. 일정한데 십사면 이렇게 십사가 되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십사가 될 수도 있지. 예, 맞습니까? 그럼 x값은 두 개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여기가 십육이고 이쪽이 십사고 이쪽이 육십 도일 때 두 개가 나오는데 둘 중에 작을 때가 이렇게 육이란 얘기고 이게 지금 십이란 얘기죠. 그림에서 보면. 어, 그지? 그림에서 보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는 각 비이디가 예각이라고 마지막에 주어졌으니 이렇게 그려주면 이쪽이 예각이 안 나오겠지. 예각이니까 긴변 골라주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답이 몇 번이니? 일 번이죠. 일 번. 네.